부부의 집이 시끌벅적합니다. 월동 준비의 시작, 김장날인데요. 단 둘이 사는데 사람도 많고 배추 양은 또 왜 이리 많은지 웬만한 식당 저리 가랍니다.
아빠가 그 얘기 됐어. 내가 법적으로 하든지 비법.
여기 계신 분들 주변 주민분들이세요?
아니요, 우리 가족, 가족이에요.
아니, 몇 집이나 되신다 이렇게 많이 하세요?
우리 이십 집. 거의 이십 집.
시댁, 친정, 형제 자매가 다 모여 김장 중이라는데요.
이거 한 거의 삼백오십, 거의 한 사백 포기 다 됐고.
오늘 제일 바쁜 사람은 단연 안주인 희순 씨. 하나부터 열까지 다 희순 씨 손을 거쳐 준비된 것들이라죠.
우리 아들이요. 간다고 아들이 오늘 왔어요.
김장을 오신 거예요?
네. 저기 겨울에 가족들 다 모여서 하는데 어제 밤에 왔는데 힘든 건 다 해놓으셨더라고.
그전에도 이렇게 했었는데 부모님 살아계실 때도 다 이렇게 했었거든요.
음,
그러다가 이제 또 각자 하자 그래서 한동안 안 하다가 이제 다 돌아가시고 나니까.
음.
아, 그러고도 우리가 이제 시골로 들어와서 농사를 다 지니까 이럴 때는 한 번씩 모이지, 모일 기회가 없잖아요. 아이고, 이거 밑에까지 손이 안 들어가네. 팔 기른 사람이 해야 되는데.
아들 들으라고 한 말 같은데 아들은 요지부동.
팔 긴 사람이 해야 된다는데.
이게 이 고도의 기술과 연륜과 노하우가 필요한 거라서.
아이고, 핑계죠, 핑계. 근데 이 집 남자들이 이런 거는 하면 큰일 나는 줄 알아가지고. 다른 집들은 남자가 다 안 되는데 이거 밑에 손이 안 들어가는데 어떻게 하나.
음. 아버님이 이런 거 하면 한 번은 안 도와주세요?
안 해요. 지금 노, 요번에는 또 저 공사까지 겹쳐서.
명색이 가족 행사인데 시댁, 친정, 형제자매 다 불러놓고 너무하다 싶습니다. 그 시각 석희 씨도 다른 일로 바쁜데요. 체험장 화장실 공사를 위해 나름 열심히 일하는 중이랍니다.
지금 저 이거 저기 오수관, 오수관 묻는 거예요.
음.
오수관 묻어서 이들 안에 빨리 끝내야 되는데 되려나 모르겠네.
근데 지금 다 온 가족이 김장하는데.
네, 김장은 김장대로 하고 또 여기 또 이 일은 또 이 일대로 하고.
음.
사실 이제 그 전부터 가부장적인 게 아직 이제 나이 시집 다니다 보니까 아직 그 부모부터 막 이렇게 해오던 게 있잖아요. 옛날 우리 그 조선시대부터 가부장적인 게 뿌리가 조금 남았어요.
음.
남자 일, 여자 일이 따로 있다고 믿는 남편. 김장은 도와본 적이 없다네요.